자, 공차가 정수인 등차 수열 두 개가 있는데요. M이 3보다 크거나 같은 조건을 만족을 시켰을 때 가와 나의 조건도 만족한 상태로 K는 1부터 M까지 AK가 9일 때 K는 1부터 M까지 BK가 얼마가 되겠느냐라고 돼 있습니다. 지금 AN과 BN의 어떤 차에 대해서 지금 가와 나의 힌트를 줬거든요. 그죠? 그래서 CN이라고 둘게요. 뭘 CN이라고 둘 거냐면 AN-BN을 CN이라고 둡시다. 이렇게 이제 둔 상태에서 그러면 CM은 AN-BM이 될 테니까 0이 될 거고 CM 플러스 1은 AM 플러스 1 빼기 BM 플러스 1이 되면서 얘가 그럼 0보다 작다가 되겠죠. 그죠? 그러면 자, 지금 가를 생각을 해봤을 때 C1의 절대값이 지금 5라고 돼 있는데 지금 보면 CM이 0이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C1, C2, C3, C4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다가 CM에서 0이 나와야 되는데 그럼 여기가 만약에 마이너스 값을 갖는다면, 즉 마이너스 5라면 절대값 C1이 5니까 마이너스 5라면 공차가 양수가 돼야 돼요. 공차가 양수가 되어서 0이 되는 형태가 되는데 그럼 여기는 0보다 큰 숫자가 될 테니까 cm 플러스 1이 음수가 나와야 되는 이 조건을 만족할 수가 없게 됩니다. 그래서 C1은 뭐가 나와야 되냐면 5가 나와야 돼요. 자, 그럼 이 상태에서 CM이 0이잖아요. 그럼 공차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뭐냐? 이 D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D가 그러면 마이너스 1이 된다면 4, 3, 2 이런 식으로 가겠죠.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C5는 1, C6은 0, C7은 마이너스 1 이런 형태로 갈 거예요. 그죠? 그 다음에 CM은 반드시 0이 나와야 되는 경우가 반드시 존재를 해야 되거든요. 그럼 초항이 5인 상태에서 뭐 공차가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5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능해지게 되는데 지금 자연수 m이 3보다 크거나 같습니다. 그러니까 나머지 정수들은 이 m값이 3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에 cm이 0이 된다라는 조건을 만족할 수가 없어요. 그럼 남는 거는 요거 하나밖에 없죠. 그래서 어떤 의미를 해석을 할 수가 있느냐. 즉 공차가 그럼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C6이 0이 되는 거죠. 그래서 m값은 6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시그마 k는 1부터 6까지 ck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, 이거는 k는 1부터 6까지 ak 그 다음에 마이너스 bk로 볼 수 있겠죠.
자, 그러면 k는 1부터 6까지 ak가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k는 1부터 6까지 bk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문제에서 요 값이 지금 얼마라 그랬냐면 9라고 했죠. 그죠? 얘가 얼마가 나와야 되느냐? 이 부분은 자, 지금 C1부터 C6까지의 합을 이용을 해서 나타내면 되거든요. 자, 그럼 요 값을 보면 5, 4, 3, 2, 1 요걸 더하면 되죠. C6은 어차피 0이니까. 그죠? 그럼 이 값이 15가 돼요. 자, 그러면 여긴 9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시그마 k는 1부터 6까지 bk라고 쓸 수 있겠죠. 즉 15가 나오기 위해서는 이 값이 얼마가 돼야 되느냐? 이 값이 마이너스 6이 돼야 됩니다. 그러면 정답은 1번입니다.